바바리안 오두막의 TMI 일곱 가지 기본 정보. 바바리안 오두막은 육 코스트 희귀 건물 카드로 십오 초마다 바바리안이 세 개씩 나오는 건물 카드입니다. 십일 렙 기준 천백육십삼의 체력을 가지고 있으며 십일 렙 바바리안을 소환합니다. 수명은 삼십 초로 파괴 시 바바리안 한 마리를 소환합니다. 쓰레기 카드. 바두막은 사람들에게 성능이 좋지 못한 카드로 유명합니다. 일반적으로 현재 쓰레기 카드라 불리는 고두막, 데몽리셔, 복제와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재활용도 하기 힘든 핵폐기물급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로 바두막은 현재 픽률 꼴찌 카드인데 몇 년 전부터 꾸준히 픽률 꼴찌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성기. 이런 허접해 보이는 바두막도 한강뷰 빌딩 못지않던 전성기가 존재했습니다. 우선 클래시로얄 초반에는 고두막과 함께 일명 부동산 덱에서 채용되었습니다. 엘릭서 두 배 타이밍 때 바바리안과 창고블린의 인해 전술이 강력한 조합이었습니다. 그 후 삼총사와 함께 쓰이며 픽률 십 퍼센트를 넘기더니 배틀램과 쓰이는 조합이 발견되면서 픽률 이십 퍼센트를 넘기는 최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슈퍼셀이 버린 카드. 바두막은 슈퍼셀이 버린 카드로 유명합니다. 그 이유는 밸런스 패치의 역사를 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 바두막은 놀랍게도 버프보다 너프를 많이 받은 카드입니다. 심지어 짜잘한 너프가 아닌 픽률에 큰 영향을 주는 너프들이었습니다. 그 후 슈퍼셀은 바두막에게 제대로 된 버프를 해주지 않으며 오랜 시간 동안 픽률 최하위 카드로 방치하고 있습니다. 고승률 카드. 핵폐기물급 바두막도 사실 승률에서는 상위권을 차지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는 바두막의 픽률이 너무 낮아 일어나는 해프닝으로 흔히 통계의 함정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이미지 사기. 바두막의 이미지를 보면 앞쪽에 칼이 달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인게임 이미지에서는 앞쪽이 아닌 위쪽에 검이 달려있습니다. 실제 모습은 클래시 오브 클랜이 훈련소와 비슷한 모습이네요. 덱 추천. 현재 바두막을 사용하는 정석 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과거에 사용했었던 덱을 추천해보자면 먼저 삼총사 바두막 덱이 있습니다. 엘릭서 두 배 타이밍에 끊임없는 바바리안 삼총사 공격으로 상대방이 파볼이나 독만 없다면 강력한 공격이 가능합니다. 엘릭서 정제소가 없어도 의외로 굴러가네요.
다음 추천 덱은 부동산 덱입니다. 끊임없이 등장하는 유닛들로 적을 혼란스럽게 하는 덱입니다. 하지만 스펠에 취약하고 확실하게 딜을 넣어줄 친구가 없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마지막 추천 덱은 바두막의 최전성기를 함께한 배틀램 바두막 덱입니다. 생각보다 바두막을 통해 상대에게 강력한 압박이 가능한 덱입니다. 약간 no skill의 향기도 나서 쉽게 사용이 가능한 덱입니다. 이외에도 무덤이나 골렘을 사용한 덱이 있었지만 제일 좋은 것은 바두막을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